문재인 정권 역사 교과서의 친북 역사 왜곡 시정하라.
자, 여기 엠비엔에서 이제 아까 얘기한 모든 언론이 문재인을 완전히 사기쳤고 역사 교과서 고등학교 것까지 전부 다 전부 다 아니 역사 교과서면은 정권이 지난 다음에 이랬는데 되지도 않은 걸 갖다가 북한에 갔다 와서 둘이 손잡고 백두산에 올라가서 손잡고, 이야, 이걸 가지고 역사 교과서를 지금 집필을 다 해서 했는데 완전히 사기 중에 사기고, 그래가지고 이제 모든 언론이 다 이제 문재인한테 사기당했다. 국민들 다 사기쳤다. 어느 정도인지 이제 자 제가 읽어 이제 좀 있으면 다 다시 보겠어요. 그러니까 이거 완전히 우리나라 역사 교과서가요, 우리 학생들한테 배우는 역사 교과서가 북한 선전문이요. 북한 선전문. 무슨 놈의 역사요? 역사가 다 왜곡, 역사 왜곡 시정하라 그랬는데, 아니 무슨 누구한테 시정하라고 그래? 국민의힘 누구한테 시정하라? 교육부가 하는 거예요? 교육부에서 시정하라는 거예요? 뭐예요 지금? 자, 그 다음에요.
김정은 미화 문정부 국사 교과서 실상과 시급한 대책.
자, 김정은을 다 반대로 얘기한 거예요. 김정은을, 김정은에 대해서. 아니 우리 대한민국 역사 교과서에 저 김정은 돼지 새끼가 왜 나와? 아니 이거 말이 됩니까? 김정은 어린 놈이 왜 우리 역사 교과서에 왜 나오냐고. 문재인이 간첩아. 아 정말 이건 난 열받는 거야. 그렇게 역사 교과서에 실릴 인물이 없어? 전광훈 목사님 그럼 역사 교과서에 어, 실어라 인간들아. 어? 이게 뭐예요? 김정은을 미화해가지고 역사 교과서에 다 실어놓고서 이게 바, 맞으면 괜찮은데 완전히 반대로 미화한 거예요. 미화. 저 살인마를. 자, 그 다음에요.
김정은 집권 미화에 사실 왜곡한 문정부 한국사 교과서들.
그 이제 뭐 뭐 미화가 됐는지 그 내용을 이제 좀 이따 얘기해 줄게요. 자, 제목만 우선 읽어보세요. 자, 그 다음에
북 경제 안정 김정은 미화 왜곡 교과서 조속히 수정하라.
이 역사 교과서에 <laughs> 북한의 경제가 안정이 되고 있다. 아이고 나 참 세상에 세상에 북한 지금 경제가 안정이 됐습니까? 그러니까 학생들이 뭘 아냐고. 어, 자, 그 다음에 <laughs> 완전히 사기요, 사기.
여 문정권 역사 교과서 북 김정은 미화 심각하다. 주사파들 인가?
자, 저 세게 나오지 주사파들인가 하지 말고 주사파지. 역사 교과서 김일성 완전히 김정은 완전히 어떻게 우리 자존심도 없습니까? 아니 역사 교과서에 역사에 남을 사람이 그렇게 없습니까? 어? 거기다 그러면서 문재인은 간첩이다. 간첩질했다. 간첩질한 내용을 그 다 있지 않습니까?
근데 김정은은 아주 어? 위대한 존경하는 영도자고, 어? 아니 세상에 북한의 경제가 안정권에 들어갔어요? 자, 그 다음에
김정은 집권 후 북경제 안정세, 이게 우리 고교 교과서다.
어. 고교 교과서에 고등학생들이 이렇게 배우니 이거는 이거는 어린 저기 초등학생도 아니고 고등학교 교과서에 세상에 그것도 김정은 집권 후야. 이건 정말 이거는 혈압이 올라가는 거야. 김정은이가 아니 그러면 얘네들이 뭐를 보겠어? 김정은이 집권해가지고 북한 경제가 지금 안정세 다 거지가 돼가지고 지금 먹을 것이 없어가지고 지금 굶어 죽게 생겨가지고 맨날 해킹을 해가지고 온 나라 어? 어, 돈 다 훔쳐다가 계속 미사일만 만들고 있는데, 에? 지금 먹을 것이 없잖아 지금. 자, 그러면 뭔 뭐를 이렇게 사기치고 있는지 자 내려봐봐요. 자, 조선일보에서 저, 자, 저 위에 좀 올려주고 위에 위에 다시 한번 올려주고 위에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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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자, 거기 거기 여기 한번 읽어주세요.
남북 화해와 아, 문정부 때 검정 통과한 역사책들 대부분 김정은 집권 미화 왜곡됐다.
자, 문정부 때죠. 아주 이게 뭐 내가 왜 이렇게 많이 한 가지를 많이 내냐? 이게요 모든 언론에서 이제 알아차린 거요. 문재인이가 지금 완전히 국민을 속였다. 사기쳤고 북한만 찬양했으면은 이게 바로 국가보안법도 위배된 거고 완전히 이적지 아닙니까? 적을 이롭게 하니까. 그러면 왜 뭐 역사 교과서를 바꿔라? 아니 국민의힘에서 이렇게 나오면 안 되지. 저 간첩을 잡으라고 그래야 돼. 간첩을 잡아야 될 것 아니야? 그러면 정권이 만약에 바뀌면 어떻게 될 것 또? 그러니까 이게 뿌리째 뽑으려면은 문정부 때 검정, 어? 검정을 한 거요. 그래서 통과했어. 예. 그 다음에 역사책 대부분 김정은 집권 미화, 미화 왜곡. 뭐를 미화하고 왜곡했, 왜곡했는지 책마다 대표적인 책 아홉, 그 아홉 개 출판사에서 다 이렇게 됐는데 우선 대표적으로 한번 내려봐봐요. 대표적으로. 자, 여기 보세요. 여기 요약 그랬어요. 저기. 자, 비상교육이라고 하는 출판사에서 고교 한국사 교과서 속, 속에 있는 김정은 시대 미화. 아니, 김정은이가 어떤 놈인데 왜 우리 교과서에서 이렇게 나오냐고. 자, 거기 뭐라 해. 비상교육. 저, 저기서 뭐라 하겠어요?
김정은 집권 이후 북한 경제는 이천십오 년을 제외하고 전반적으로 흑자 성장세를 보였다.
어. <laughs> 아이고.
완전 미친놈이네.
자, 이거 완전히 사기죠. 자, 국민 여러분.
이거 정말 문재인은 저거 어떻게 됩니까? 그 밑에 천재교육 여기 출판사에서는 뭐라 하겠어요?
김정은의 등장 이후 북한은 기업활동의 자율성을 더욱 확대하고 개인의 경제활동에 대한 통제를 완화하였다.
어? 개인의 경제활동을 아니 예, 완화했대. 세상에 기업활동을 자율성 있게. 이야, 이거 완전히 이거 사기도 이런 사기가 어디 있습니까? 이게 고등학생들이 모르는 거예요. 북한을 갔다 왔어. 또, 아, 교과서에 나왔는데 선생들이 가르치는 게 전교조가 다 가르치는 것 아닙니까? 이야, 이거 그 다음에 미래엔 여기 여기 저 출판사에서 뭐라 하겠어요?
김정은은 최근 비핵화를 전제로 남북 정상회담과 북미 정상회담에 적극 나서는 등 변화를 모색하고 있다.
어? 야, 지금 오 일 동안도 지금 통신선 지금 어, 어, 좀 통화도 안 되고 있는데, 야, 비핵화를 저 이리 와. 나 또 일어나, 정말 일어나. 야, 이거를 이거를 우리 역사책에 저 문재인 저거 완전히 저 정권 간첩인데 이게 세상에 어떻게 우리나라 역사 교과서에 지금 이제 새파란 놈의 새끼 저거 마흔도 안 된 놈의 자식을 갖다가 우리나라 역사 교과서에 김정은을 배우라는 거야. 우리 아 정말 진짜 내가 오늘 진짜 나 서서 있으면 여기 내가 뒹굴락에서 뒹굴라고 그냥 걷어찰라고. 김정은은 최근 비핵화, 이야, 지금 핵이 완성이 됐어. 학생 여러분. 맨날 지금 이 미사일 쏘고 이제 핵을 이제 칠 차 실험 한대잖아 지금. 그러고 엊그제 뭐라 법제화를 했잖아. 우리는 핵무기 사용한다. 법제화까지 했는데 뭐 비핵화 전제로 우리나라 교과서가 이래도 왜 문재인을 안 잡느냐고 도대체. 아니면 여기 교육부 장관을 잡든지 누구를 잡아서 족쳐가지고 머리를 다, 다 뜯어야 될 것 아니야. 아 진짜 남북 정상회담이 <laughs> 아이고 남북 정상회담과 북미, 이제 북미라고 써도 이게 걸려요. 미북이라고 쓰라겠어요. 자, 국, 어, 국방 어, 백, 어, 국방 백서에 저 이제 북한을 적이라고 했고 주적이라고 했고, 그 다음에 김정은을 위원장이라고 하면 안 돼. 김정은이라고 해야 되고, 그 다음에 북미라고 어, 써도 안 되고 미북이라고 써야 돼. 근데 이거 봐. 아니 우리나라 역사 교과서에 북미 정상회담에 적극 나서는 등 그때는 그랬지 문재인 때. 그럼 역사가 지나간 다음에 이걸 기록을 했는데 역사를 자기네들이 조약하고 진행하기 진행할 때 그걸 써놓은 거야. 그럼 저 새끼가 약속을 하나도 안 지켰잖아.
빨리 불질러! 저 교과서 다 갖다 불질러 버리라고. 이걸 지금 계속 보면 내후년에 바뀐대요. 교과서가 또 법적으로. 아니지, 이건 아니지. 이걸 다 불질러 버리고 이건 아니다라고 어떻게 보강을 하든지 뭐를 해야 될 것 아니야. 금성출판사 저 유명하잖아. 내가 딴 건 몰라도 금성출판사는 내가 안 해. 거기 뭐라 했어요?
기업 소와 공장 운영에서도 자율성이 확대되어 기업 경영 능력이 어느 때보다 강조되고 있고 수익을 많이 낸 기업들의 노동자 임금이 크게 오르는 경우도 나타났다.
어. 어. 아우, 나 두 손 두 발 다 들었어. <laughs> 얇아! <laughs> 노동자 임금이 크게 오르는. 야, 그런데 니네들 저기 우리 거 다 훔쳐서 지금 개성공단 그거 다 써먹고 거기 버스 같은 거 다 평양 시내 그거 남의 차 몰고 댕기야 이 도둑놈들아.
어떻게 교과서를 저렇게.
야, 이렇게 지금 피를 말리는 역사 교과서가 이렇습니다. 저 사람은 저렇게 무엇을 저렇게 잔뜩을 썰어 올려놓고 난리야 지금. 아니 왜 이렇게 구천 명이 안 올라가지? 졸고 계셔 지금? 자, 어, 이제 문재인 이거 때려잡았는데 이거 어떡하냐고. 자, 그 다음에 아유, 이게요 말로만 나오니까 나는 나는 저는 열받는 거는 이런 것이 있으면 왜 잡아놓질 않냐 이거요. 왜 저 책을 교과서를 그러면 이렇게 했으면은 모든 언론이 다 그랬으면은 빨리 해서 이걸 다 책을 수거해서 불질러 버리든지 해야지. 그냥 놔둬요? 그냥 놔두냐고. 난 이해가 안 되는 거요. 아니 국민의힘에서 주사파들이냐? 뭐 빨리 뭐 바꿔라. 어 바꿔라. 말만 하면 뭐해. 이거를 빨리 시행을 해야지. 당장 해야지. 하루가 지나면 안 되잖아. 애들이 자꾸 이거를 가리키잖아. 이거 배우잖아요. 야, 정말 폐기 처분을 해야죠. 이걸 안 하면 안 되지. 자, 그 다음에요.
북한
뭐요? 왜 넘어가?
북한 한미 참수작전에 남측 내륙 핵 공격으로 맞서려 하나?
야, 이제 이제요 북한에 이제 이게 어, 정말 나는 이거 계속 하면서 언젠가 터져도 터져. 우리 안에서도 터지긴 터지는데 참수작전, 야, 한미 참수작전까지 들어갔어. <laughs> 그러니까 저 남측 내륙 핵공격으로 맞서려고 한다. 뭐 북한 진짜 아주 그냥 일촉즉발이요 여러분. 어떡하냐고. 그런데 밖에 나가보면은요 아무 일 없어. <laughs> 아무 일 없어. 그냥 그대로요. 우리만 알고 우리만 떠들고 있는 것 같아가지고. 그래서 자유마을을 빨리빨리 해가지고 여러분들 승리를 해야 돼. 이거 뭐야? 팔십육, 아직도 팔육팔팔이요 지금? <laughs> 오늘 이게 만 명이 넘어갈라 했더니 지금 삼십 분밖에 안 남았는데 너무 들어시네 진짜. 자, 그 다음에 고장났나 왜 이래요?
고장났나? 어, 올라가네. 예.
팔십칠.
김정은 남한 지도 펴놓고 전쟁 억제력 더 공세적 확대.
자, 여기까지 하고 일단은 자 여기까지만 하고 자 엔씨씨케로 갑시다 빨리.